그런데 일가 선생님은 물론 단순히 기술만 가르친 게 아니고 이제 정신, 예, 철저히 근면해야 된다, 절약해야 된다, 어, 그리고 정직해야 된다 하는 것, 그리고 자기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제 국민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고 실제로 우리나라 발전에 결정적인 공헌을 했다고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서울대학교 명예교수로 있는 손봉호입니다. 동시에 제가 일가재단 명예이사장으로 지금 섬기고 있습니다. 예, 일가 선생님이 한창 활동하실 때는 제가 외국에 유학 중이었고, 어, 귀국해가지고 서울대학 교수로 있을 때 아마 천구백팔십오 년경입니다. 서울대학교의 기독 동아리 연합회 제가 지도교수로 있었는데 그때 그 학생들을 위해서 강사로, 어, 일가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그게 처음, 어, 만나 뵙고 또 어떤 의미에서 뭐 개인적으로 만난 건 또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예, 저, 저, 이, 저, 모택동 같은 그런 그 복장을 <laughs> 하시고 오셔가지고 역시 보통 분은 아니구나 하는 걸 뭐 미리도 알았지만, 예, 그때, 예, 그렇게 그게 내한테 아주 인상을 줬습니다. 아주 단정하시고, 어, 굉장히 그 강렬한, 예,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상당히 인상을 받았습니다. 물론 뭐 그전에도 어떤 분이라 하는 걸 어느 정도 알았지만은, 예, 그때 확인할 기회였습니다. 예, 그 시대가 어려울 때 이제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나타나고 또, 어, 그럴 때 이제 사람들이 그 인사, 이, 알아봅니다. 즉 두드러집니다. 우리나라가 상당히 그 어려운 시절을 많이 겪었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대부분의 그 이 선각자들은 물론 공익을 위해서 활동하는 분들이라도 주로 이제 나라의 독립, 에, 그러면은 또 교육, 어, 문화 창달, 뭐 이런 것에 관심을 많이 썼어요. 어, 그런데 아, 독특하게도 우리 그 이 일가 선생님은 경제 문제, 음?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썼다는 것이 독특합니다. 어, 다른 사람들도 물론 뭐 경제에 대해서 관심을 썼지만은 막연한 소리를 많이 했어요. 그죠? 구호나 외치고 그랬는데 일가 선생님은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제시했을 뿐만 아니라 본인이 이제 모본을 보인 거예요. 그게 아주 독특하죠. 어, 즉 열심히 일해야 된다. 어, 그리고 절약해야 된다. 그걸 굉장히 강조를 했고 또 이렇게 하면 된다 하는 걸 또 실험을 엄청나게 하셨어요. 예, 가령 고구마를 어떻게 하면 오래 간직할 수 있는가 그런 걸 뭐 엄청나게 많은 실험을 거쳐가지고 그걸 보여줬어요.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면 되지 않냐 하는 걸 보여줬다는 것이 그게 아주 대단한 힘이었고, 결국 그것이 그 박정희 장군에게 알려져 가지고 박정희 장군이 실제로 가나안 농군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와서 보니까 아, 되거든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하는 걸 봤기 때문에 그것이 그 새마을 운동의 어, 단초가 됐습니다. 그게 새마을 운동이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얼마나 중요한 공헌을 했습니까? 사실 그 계기를 우리 일가 선생님이 제기했어요. 응? 그리고 이제 새마을 운동은 이제 뭐 전 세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운동으로 좀 인기를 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가 선생님은 물론 단순히 기술만 가르친 게 아니고 이제 정신, 예, 철저히 근면해야 된다, 절약해야 된다, 어, 그리고 정직해야 된다 하는 것, 그리고 자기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제 국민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고 실제로 우리나라 발전에 결정적인 공헌을 했다고 봅니다. 어, 뭐 대개는 교육을 우리가 정비, 해야, 잘해야 된다, 뭐 정치를 잘해야 된다, 뭐 이념이 올바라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 대개 뭐 추상적인 예, 그, 그, 저 캐치프레이즈만 내놨죠. 그런데 일가 선생님은 물론 가르치기도 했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본인이 실제로 실험을 해가지고 박토를 옥토로 바꿨고 실제로 생산을 많이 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줬거든요. 그게 그 다른 분들이 제시할 수 없었던 그런 모본이고, 그것이 또 사람들에게 많은 감동을 줬죠. 그런 점에서는 일가 선생님은 또 다른 그 위대한 인물들하고는 좀 다르다, 독특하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분은 어, 숨겨둬서는 안 된다. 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 된다. 그래서 사실 내가 일가재단에 관계하게 됐고, 그동안에 여러 가지 그 선양운동을 하게 됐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이제 뭐 어떤 것은 이제는 뭐 우리가 농업 시대가 아니니까요. 우리나라 이제는 공업 시대 단계에 들어갔기 때문에 일가 제, 일가 선생님이 하신 그걸 그대로 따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정신 가운데 오늘날 굉장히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는데 저는 그 이 전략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지금 우리가 아직까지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건데요. 오늘 환경 오염이 심각합니다. 지구 온난화는 인류의 종말을 가져올 지금 위험을 가지고 있어요. 만약에 지금 우리가 정신을 안 차리면은 인류는 없어져 버립니다. 그 정도로 심각하게 중요한 문제인데, 그걸 해결하려면은 물론 기술도 개발해야 되고 하지만은 매우 중요한 것이 전략입니다.
소비가 줄어져야 환경오염이 줄어지고 이산화탄소나 메탄가스가 적게 생기고 그래야 이 지구온난화를 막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너무 낭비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예, 특별히 소위 선진국이라는 나라들, 뭐 우리나라도 그 가운데 하나입니다만 너무 낭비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일가 선생님은 얼마나 절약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가 선생님으로부터 배운 것 가운데 지금 제가 제일 열심히 실천하는 게 바로 절약입니다. 저도 지독하게 아낍니다. 그 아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가 아니고 어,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경제적으로도 또 돈이 남거든요. 그리고 그거 가지고 이제 어려운 사람을 돕기도 하고 뭐 사회 봉사도 하고 할 수가 있다고요. 저는 오늘날 우리 한국 사람들이 모두 우리 일가 선생님처럼 철저히 철저히 절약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예를 들어서 뭐 유명한 이야기 있잖아요. 치약을 그 저 뭐 오 밀리미터인가 뭐 얼마 이상 쓰지 마라. 뭐 여자는 조금 길게 써도 되고 남자는 좀 적게 써라. 또 비누도 한 번만 이렇게 슬쩍 지나가지고 써라. 뭐 그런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를 했거든요. 근데 저는 그걸 심심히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치약도 뭐 철저히 아낄 뿐만 아니라 치약이 끝나면 저는 그걸 찢어가지고 그 속에 벽에 묻어있는 거 다 지금 다시 긁어서 쓰는데요. 그거 다 쓴 뒤에 예, 깨가지고 그 속에 거 가지고 일주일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응? 그리고 그게 얼마나 절약이 많이 됩니까? 근데 그걸 그대로 버리면은 환경에도 나쁘고 돈도 낭비가 되고 얼마나 그 큰 잘못입니까? 저는 우리 국민 모두가 또 전 세계 모든 사람이 지금 일가 선생님처럼 그렇게 절약을 해야 이 환경오염을 좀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한테는 뭐 그런 사명이 있습니다. 그 전 세계를 돌아다녀 보면은 선진국, 후진국들이 있는데 여러 가지 차이가 있지만은 한 가지, 선진국에는 동상이 많아요. 길거리에 동상이 많아요. 그건 무슨 말입니까? 우선 위대한 인물들이 많았다는 거고, 그 많았을 뿐만 아니라 지금 사람들이 그분들을 존중할 줄 알고 그분들을 존중해야 된다는 걸 알고 배우려고 하는 그런 노력의 표현이 동상입니다. 그런데 후진국에는 동상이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처럼 동상이 없는 나라가 별로 없습니다. 동상이 있어도 한쪽 구석에 처박아 놓고 큰 길가에는 기껏해야 지금 이순신 장군, 세종대왕 동상밖에 없어요. 이건 아주 잘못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도산 안창호 선생은 미국에서 한국 독립운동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캘리포니아에 가면 큰 그 고속도로에 도산 안창호 기념 교차로가 있습니다. 큰 교차로가 있습니다. 또 로스앤젤레스에 가면은 도산 안창호 기념 우체국도 있고 도산로도 있고, 그 리버사이드라는 도시에 가면요, 제일 번화가에 동상, 안창호 선생 동상이 있습니다. 남의 나라의 지도자도 거기 갖다 이렇게 세워놓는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 했습니까? 그렇게 함으로 젊은이들이 아, 우리도 저렇게 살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이 위대한 인물들 기리는데 너무 인색해요. 그래서 저는 어, 이 김용기 장로 같은 분은 온 국민이 알고 따르고 존중해야 된다. 그래서 확 그, 그분을 많이 알리는 것이 결국 우리를 위한 거다. 뭐 저는 우리 김용기 장로를 갖다 우상으로 만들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어요. 음? 김용기 장로님이 제일 원하는 게 뭐겠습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우러러보고 존경하고 그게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 나처럼 좀 살아라. 응? 그거 아니겠어요? 그건 우리를 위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기념사 앞에 관계하는 것은 우리 저 김용기 장로를 우상으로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덕을 보기 위해서, 우리와 우리 후손이 덕을 보자고 이런 사업을 하는데, 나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공익활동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우리가 모여가지고 그 또 아, 이 일가 선생님이 어떻게 살았는가 그거 알고 배우고 그것으로 끝나가지고는 아무 도움이 안 되고요. 아, 근데 참 훌륭한 분이었다. 그러니까 찬양하는 것으로 해가지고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분처럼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가 회원들이 제일 그 많이 해야 되는 건 철저히 절약하고, 또 어, 역시 부지런히 일하고, 그리고 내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웃을 위해서, 우리 사회를 위해서 어, 우리가 봉사하자. 어, 그리고 좀 인류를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잖아요. 절약한다는 건 결국 어, 환경오염을 줄이는 거니까 그건 인류 전체 이익을 위한 거거든요. 그게 우리 일가재단의 목적이어야지, 단순히 모여가지고 우리가 뭐, 아, 참 그분 훌륭했다 그렇게 말하는 거, 그거 가지고는 좀 충분하지 못하다, 그렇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어, 우리가 모두 자기 자신을 위해서 뭐 사는 거, 그거 나쁘다 할 수는 없어요. 이거 뭐 다 생명체이기 때문에 우리도 먹고 입어야 되고 우리 자신의 건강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은 중요합니다만은 그거는 짐승도 합니다. 응? 짐승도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요. 그 짐승과 사람의 차이는 사람은 섬길 줄 알아야 돼요. 다른 사람을 섬길 줄 아는 거. 그게 짐승은 절대로 못합니다. 그 말은 좀 고급 인간이 되려면 좀 섬기라. 그것이 우리 성경이 가르치는 것이고, 그게 바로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이고, 우리 일가 선생님은 그 정신에 따라서 공익활동을 했으니까 우리 모두가 또 좀 그렇게 했더라면 참 좋겠다. 그리고 특별히 한국 기독교인들은 좀 일가 선생님처럼 그 예수님을 닮는 그런 모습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그걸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